네? 씨엠송이요?
아니, 다른 유명 작곡가들 쓰자는데 제가 준이 엄마 팍 밀었죠. 아, 제가 안 챙기면 또 누가 챙겨요.
아, 너무 감사하긴 한데요. 제가 이번에 새로 시작한 일이 있어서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아유, 사양하시면 안 돼요. 곡비도 제대로 쳐드릴게요.
아니, 근데 제가 정말로...
아이, 좀 도와줘요. 급해서 그래요. 우리 옛날에 공원에서 일 없어서 같이 헤맬 때 기억 안 나요?
기억나죠?
그때 생각하면 우리 둘 다 지금 상태 엄청 좋아진 거예요. 그쵸?
그렇네요.
그럼 해주는 거죠, 작곡가 선생님?
네, 이사장님.
기대할게요.
지금 이메일로 샘플 보냈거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 그래요? 야, 철호야, 작곡가 음악 보냈대. 어? 들어보자. 와, 엄청 기대되는데요?
시간이 있었으면 좀 더 신경 썼을 텐데. 죄송해요.
아, 어른이 알아서 잘 하셨을까?
투자 투자 투자하면 부자가 되고 부자 되면 또 투자하고 또 투자하면 더 부자 되고 더 부자 되면 애부자 되는 장앤리 투자 컨설팅.
아, 예, 저, 어떠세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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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은데요?
아, 정말요? 다행이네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오래 고민을 못했어요.
아니에요. 수고하셨어요.
어떡할 거야? 실력 있다며? 그거 안 돼. 다시 쓰라 그래.
다시?
누구세요?
뭐야?
어머, 민호 아버님, 여기 어쩐 일로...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근처에서 저기 술을 한잔 하다가 우리 대단하신 작곡가님 생각이 나서요.
어머, 웬일이세요? 술 드신 것 같은데?
어? 우리 대단하신 작곡가님! <laughs> 아씨. 아, 근데 고기 그게 뭐야? 그게 뭐예요?
예?
아, 고기 좀 그래요. 아, 고기 좀 잘 좀 써주시지. 아이.
예? 고기요? 아까는 마음에 든다 그러셔놓고.
하는 말이지, 씨. 에이, 곡을 무슨 발로 썼나? 개발세발? 내가 써도 그거보다 훨씬 낫겠다. 에이.
저기, 고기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아, 참. 마음에 안 드시고 그게 마음에 들어요, 그게. 아, 후자 진짜 후자.
아니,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면 진작에 말씀을 하시지 그러셨어요.
여기 어디야? 나 우리 집에 가야 되는데? 어디야? 집이 어디야? 아, 아, 괜찮아. <laughs> 투자 투자.
곡을 다시 보내요?
좀 고쳐봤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메일로 보냈거든요.
아, 그래요? 아, 처음 보내주셨던 것도 괜찮았는데.
어제 저희 집에 오셨던 거 기억 안 나세요?
예? 제가요?
예, 곡이 엄청 마음에 안 드셨던 모양이던데요. 술 드시고 오셔서 하는 얘기 들으니까.
아, 아, 제, 제가 뭐라 그랬는지 잘...
아니 뭐 어쨌든 저도 영 찝찝해서요. 한번 들어보세요.
거침없이 투자해요. 하이킥을 날리듯 웬만하면 투자해요. 막을 수가 없네. 똑바로 투자하자. 논스톱 투자 일 번지 장혜미 투자 컨설팅.
어떠세요?
아, 어제 것도 좋았는데 오, 오늘 게 좀 더 세련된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만하면 괜찮으시겠어요?
예, 예, 뭐 정말 수고하셨어요.
아니, 저희 괜히 그러지 마시고 이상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아요. 예, 예, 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다시 써달라 그랬죠? 별거 나오겠어? 전문 작곡가 섭외해서 다시 해.
아, 또 돈을 쓰자고?
우리가 돈이 남아도냐?
그럼?
저 또 왔습니다.
어머, 또 술.
제가 좀 먹었습니다. 괴로워서요.
왜요?
예? 왜요? 왜냐고요? <laughs> 어? 우리 작곡가님 여기 계시네? <laughs> 아, 곡 좀 잘 주지. 그게 뭐야, 그게. 아, 아.
아니, 왜 또 곡이 마음에 안 드세요?
마음에 안 드시면 그게 마음에 들어요, 그게? 아유, 완전 거지 발생해가지고.
네? 거지 발싸개요?
야, 어떻게 그런 곡을 줄 수가 있지? 어? 에이씨, 차라리 돈을 물어줘. 돈도 물어줘, 진짜 돈. 물어줘.
아, 어, 조심하세요.
야,
어, 어, 조심, 조심.
야,
네, 들어가세요.
아, 야.
소망병원 사거리요.
의외로 나랑 비슷한 스타일이신가 봐. 나도 술 안 먹으면 말 잘 못한다?
자랑이다.
어, 저러면 안 돼. 돈 물어준대. 아, 폰뱅킹으로 넣어준대. 아, 내일 전문 작곡가 알아볼게. 네가 할래? 그래, 그럼. 미안하다.
아니, 술 취한 거 아니세요?
아닙니다. 미안해요, 제수씨. 나도 한 푼이 아쉬워서.
지금 옷이 땀에 젖어서 체온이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옷을 벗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볼 세리머니 하시려고 준비하신 것 같은데 문희 씨가 누구예요?
거침없이 하이킥.